오늘 금요 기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많이 추우시죠? 예, 많이 춥지만 이렇게 보면은 교회가 제일 따뜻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히터를 틀어서 따뜻한 것도 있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의 그 사랑에 담긴 말씀을 함께 들으니 우리의 영이 소생하고 따뜻함을 느끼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은혜를 함께 나눌 때에 오늘은 다시 경외함의 자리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사무엘상 2장의 배경은 계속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제사장이었던 엘리 가문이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거룩해야 할 장소인 성막이 가장 오염되고 또 그리고 타락한 장소로 만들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활동하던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시기 중 하나였던 때입니다. 영적 지도자였던 엘리 제사장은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졌고요. 그의 아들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런 불량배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면서 제사장이면서도 악행을 서슴없이 많이 저질렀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이 다시 경외함의 자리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경외라고 하는 단어는 단순히 무서워, 두려워, 떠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그 앞에 우리가 나아가 하나님을 존중하고 또 하나님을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것, 이 마음이 경외의 마음인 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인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포기한 그 한 가문에 내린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동시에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너는 무엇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느냐, 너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이냐라고 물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과 또 신앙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이 아주 충만히 또 강하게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먼저 본문 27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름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를 찾아옵니다. 그리고 질문을 하는데 뭐라고 질문을 했을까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무슨 말이냐면요, 엘리, 너희 조상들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내가 그들에게 나타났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요, 하나님은 먼저 엘리 가문이 받은 이 은혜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었는지, 그러니까 그 은혜의 뿌리를 상기시켜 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 그리고 그 가운데서 아론의 가문을 택하여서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28절 말씀에 보니 레위 지파를, 그 중에서도 아론의 가문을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제단에 올라 분향하고 또 특별히 에봇을 입고 이스라엘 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받을 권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엘리 가문이 하나님 앞에서 크게 잘못하였습니다. 이어지는 29절 말씀에 하나님의 책망이 쏟아지는데요. 말씀을 함께 읽어 보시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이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여기서 주목할 표현이 무엇이냐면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소중히 여겨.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이 저지른 죄의 본질이 무엇이었냐면 아들들을 향한 빗나간 사랑이었던 것이에요. 아들들을 향하여서 사랑하긴 했는데 그 사랑이 빗나갔습니다. 엘리는 아들들이 제물을 훔치고 회막에서 성막에서 악행을 저지르는 것을 알면서도 단호하게 막지 않았습니다. 수요일 함께 말씀을 나눴죠. 아들들아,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않다라고 그렇게 말할 뿐이었습니다. 더 이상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했지만 엘리는 더 나아가서 그냥 말로만 권면하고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잡아다가 매를 때리든지 제사장의 직분에서 파면시키든지 사죄하고 하나님 앞에서 통회 자복하며 하나님께 속죄의 제사를, 화목의 제사를 드리도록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엘리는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보다 자식을, 하나님보다 내 가족의 안위를 더 우선순위에 두었고요. 그것은 곧 말씀에서 증거하듯이 내 재물과 예물을 밟는, 곧 하나님을 밟는 그런 악한 행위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마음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자녀나 또는 사업 혹은 여러분 자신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우상의 자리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문제는요, 하나님보다 더 귀히 소중히 우선시하는 것이 우상이라고 하는 이 설교 메시지 너무나 자주 많이 듣는데도 불구하고요, 어떻습니까? 돌아서면 그 자리에 그대로 그 우상이 있고 또 돌아서면 이전보다 더 큰 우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요, 이제 아멘 하고 그냥 넘어가시기만 하면 안 됩니다. 정말 내 마음 중심에 있는 우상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무시하고 또 그리고 엘리 가문처럼 하나님을 밟는 그런 큰 죄와 무서운 행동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그리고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 우상인 줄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것을 버리고 과감하게 없애야지만, 우리가 아멘하고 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야지만 이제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는, 하나님을 밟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런 태도를 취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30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30절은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그런 무서운 영적인 원리를 선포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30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 말씀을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표준 새번역 말씀으로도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표준 새번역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지난날 나는 너희 집과 너희 조상의 집이 제사장 가문을 이루어 언제까지나 나를 섬길 것이라고 분명하게 약속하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겠다. 이제는 내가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만 존중하고 나를 경멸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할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말씀을 보니 제사장 가문은 내가 덮어놓고 축복했는데 이제는 그렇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사장 가문이 아니라도 나를 존중하는 사람들만 내가 존중하고, 제사장 가문이라도 또 제사장 가문이 아닌 자들이 만약에 나를 경멸하면은 그런 자들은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요, 엘리 가문과 맺었던 내 집이 내 앞에서 영원히 행하리라 라고 하는 약속을 거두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그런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지만요, 그 약속을 받는 우리가 하나님을 노골적으로 멸시할 때, 대놓고 경멸할 때, 무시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약속이 파괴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멸시가 무슨 말인가요? 네, 업신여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무시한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렇게 하나님을 대하는 자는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실을, 이 영적 원리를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은 엘리 가문에서 끊어진 복, 하나님을 무시하고 업신여기는 자들이 겪게 될 심각한 결과에 관해서 그 뒤에 이어지는 31절부터 33절 말씀에서 증거하고 있는데요. 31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말씀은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지파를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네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이 말씀을 좀 띄워놔 주세요. 말씀의 빨간 글씨를 보시면요, 네 팔과 네 조상의 지파를 끊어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네 눈을 쇠잔하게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무시하고 업신여기면요, 이런 심각한 결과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말씀에서 먼저 31절에 네 팔과 네 조상의 지파를 끊어라고 하는데요, 더 이상 가문을 지탱할 힘이 사라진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힘을 상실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힘을 상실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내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32절에 말씀하고 있죠. 노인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장수의 복이 끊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생명이 단축되는 결과를 얻게 되는 것이죠. 생명이 단축됩니다. 그리고 33절 말씀을 보니 내 눈을 쇠잔하게 하고 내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살아남은 자가 있더라도 눈이 쇠잔하고 마음이 슬프게 된다. 뭐예요? 희망이 없고 또 영적으로 고통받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멸하면, 하나님을 멸시하면, 업신여기고 무시하면 이런 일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을 업신여겼던 제사장 엘리 가문이 겪게 될 어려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예외는 아닙니다. 엘리 가문만 겪고 그리고 또 경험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또한 매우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을 가볍게 여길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가볍게 여길까요? 네, 예배는 내 편의대로 시간과 환경에 따라서 집에서 영상으로 여행 가서 한번 빠지고, 그리고 또 일 있다고 급하게 나서고, 드리고 싶을 때 드리고 어쩔 수 없이 드립니다. 이렇게 예배를 소홀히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기도도 그렇습니다. 기도할 시간이 없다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겨우 기도할 짬을 내는데 그마저도 내 요구사항을 쭉 나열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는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지도 않고 벌떡 일어나서 돌아갑니다. 나도 좀 말 좀 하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어떤 다급한 손길 뒤로 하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조금 기도하고 에이, 기도 응답이 안 되네. 자신의 믿음과 기복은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탓하고 교회와 성도들과 목회자를 탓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면요, 멸시하면요, 우리 인생 역시 하나님 앞에서 가벼운 존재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인생을 귀하게 가치 있게 여기셔서 죄인을 살리시고요, 죄인을 살리시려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셨습니다. 그만큼 우리 인생을 귀하게, 우리를 그만큼 사랑하시고 가치 있게 여기시는데 우리가 뭐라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가볍게 여기고 업신 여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무겁게 여기는 자만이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무게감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귀하게, 하나님을 존중하고 또 하나님을 믿는 모든 신앙의 삶을 소중하게 여기는 자를 하나님께서 들으셔서 그 인생을 값지게, 가치 있게, 무겁게 사용하실 줄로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많이 무거우신가 봐요. 하나님 우리 인생을 무겁게 여긴다고 했더니 우리 마음이 무거워진 것 같아요. 예, 아멘도 무겁네요. 예. 경각심을 갖자는 거지 지금 그렇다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을 잘 듣고 명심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복과 은혜를 더 경험할 수 있는 그 길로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자, 여러분 참 감사한 것은요, 이렇게 무서운 심판의 메시지 끝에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와 새로운 소망을 말씀하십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표징과 함께 35절 말씀의 위대한 약속을 우리에게 하시는데요. 35절 말씀 함께 힘있게 읽어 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말씀에서 충실한 제사장이 누구입니까? 누가 떠올리시나요?
1차적으로 딱 떠오르는 자는 사무엘이죠. 예, 사무엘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사실 궁극적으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인간 제사장은 타락하고 눈이 어두워졌지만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경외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온전히 행하는 참된 예배자를 준비하십니다. 충실한 제사장을 준비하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자, 우리 2020년도 교회 표어처럼 주님을 향한 제자가 된 자, 세상을 향한 증인된 자, 그러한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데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충실한 제사장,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붙쫓아 살아가는 온전한 삶, 제사의 삶을, 증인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36절에서 엘리 가문에서 살아남은 자들이 이제 돈 몇 푼과 빵 한 덩이를 얻어 먹으려고 제사장 자리 하나만 맡겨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간청합니다. 근데 그 제사장 하나 자리 하나 맡겨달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해 보니 밥이나 굶지 않고 살 수 있도록. 아니, 제사장 직분이 밥이나 굶지 않고 살기 위한 목적으로 세워지는 것이고 또 이렇게 서는 것입니까? 아직 정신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지금 제사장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어떤 지금 하루하루를 먹고 살 만한 그런 어떤 벌이를 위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있는가, 하나님을 가장 우리 삶 가운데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것 때문에 지금 엘리 가문이 망하였는데 남은 자들이 지금 그걸 깨닫지 못하고 나와서 먹고 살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할 수 있는 일이 그래도 제사장 익숙하니 제사장 자리 하나만 주십시오라고 구걸을 합니다. 이렇게 구걸하는 처참한 지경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안타깝게도 직분이 사명이 아니라 생계가 되어버린 것이죠. 여러분, 결정하십시오. 우리가 사명을 잃어버린 구걸하는 신앙인이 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충실한 예배자가 될 것인지 결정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세 가지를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우선순위를 바로잡아야 됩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게 정말 우선순위더라고요. 2026년도 여러분 무엇을 쫓으시겠습니까? 무엇을 내 마음에 가장 중요한 것으로 두시겠습니까? 엘리는 아들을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겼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기는 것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내려놓으십시오. 우선순위를 정하십시오. 그것이 자녀이든 돈이든 자존심이든 하나님보다 앞선 모든 것은 다 결국 우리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의 거룩함을 회복하십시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습관적인 형식으로 드리는 예배입니까? 그럼 홉니와 비느하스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는 예배를 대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앞에서 보면요, 딱 보여요. 딱 보입니다. 안 믿기시나요? 앞에 나와보세요. 이분 다 보입니다. 이분이 지금 어떤 자세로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있는지 딱 보입니다. 제가 뭐 영적으로 막 눈이 열리고 막 신령하고 영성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요. 보면 알아요. 예. 저도 알겠는데 우리의 마음 중심을 감찰하신 하나님은 얼마나 더 정확하게 아실까요? 예배하는 여러분이 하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며 예배하는지 안 하는지를 하나님께서 아십니다. 그래서 한 번의 예배를 드려도 제대로 하나님을 존중하고 가장 귀하게 여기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시원하게 해드리는 충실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자기 마음, 자기 뜻대로 살라고 유혹하지만 우리 성도는 어떤 자들입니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묻는 자들입니다. 주님, 오늘 제가 어떤 선택을 해야 주님께 영광이 될까요? 주님께서 기뻐하실까요? 어떻게 해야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요? 라고 묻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무너진 이 시대를 재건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이제 엘리의 시대는 가고 사무엘의 시대가 왔습니다. 경멸의 시대가 가고 존중의 시대가 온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일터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한 집, 그리고 견고한 일터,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축복하시는 삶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다시 경외함의 자리로 나갈 수 있는 이 밤이 기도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